꾸준히 돈을 버는 배당주 포트폴리오 만들기. 여러분, 주식시장은 언제나 오르락내리락합니다. 하지만 그 안에서도 매달 혹은 매년 꼬박꼬박 현금 흐름을 만들어내는 방법이 있습니다. 바로 배당주 포트폴리오입니다. 오십 대에게 배당주는 단순한 투자 수단이 아닙니다. 퇴직 후 매달 생활비를 보태주는 안정적 현금 파이프라인이 되기 때문이죠. 오늘은 꾸준히 돈을 버는 배당주 포트폴리오를 어떻게 만들 수 있는지 현실적인 기준과 실제 사례를 통해 말씀드리겠습니다. 일. 왜 오십 대에게 배당주가 중요한가? 이십, 삼십 대는 성장주로 큰 수익을 노려도 됩니다. 시간이 있기 때문에 손실을 보더라도 다시 회복할 여지가 있죠. 하지만 오십 대는 다릅니다. 퇴직이 다가오고 자산을 지켜야 할 시기입니다. 배당주는 주가가 오르지 않더라도 매년 배당금이라는 현금 흐름을 만들어줍니다. 예를 들어 연 사 퍼센트 배당을 주는 종목에 오천만 원을 투자하면 매년 이백만 원의 현금이 생깁니다. 이건 은행 이자보다 훨씬 높고 퇴직 후 생활비에 직접 보탬이 될 수 있죠. 이. 배당주 포트폴리오 이렇게 구성하라. 배당주라고 다 같은 게 아닙니다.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만들기 위해선 세 가지 기준이 필요합니다. 일. 꾸준한 배당 성장 기업. 단순히 배당률이 높은 게 아니라 매년 배당금을 늘려온 기업이 좋습니다. 예, 삼성전자, 에스케이텔레콤, 한국전력, A. 현금 흐름이 튼튼한 기업. 영업이익이 꾸준하고 부채 비율이 낮은 기업을 고르는 게 기본입니다. 배당금을 주려면 회사에 실제로 돈이 있어야 하니까요. 삼. 업종 분산. 금융, 통신, 에너지, 리츠 등 서로 다른 업종에 나눠 담아야 합니다. 한 업종이 흔들려도 전체 포트폴리오는 안정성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삼. 이천이십오 년 현재 현실적인 배당주 포트폴리오 예시. 실제로 지금 한국과 해외 시장에서 꾸준히 배당을 지급하는 종목들을 살펴보겠습니다. 특정 종목 추천이 아닌 참고용 포트폴리오입니다. 국내입니다. 삼성전자 배당 성향 높이고 있음. 이천이십사 년 기준 연 배당 수익률 약 이 퍼센트. 에스케이텔레콤 통신업 특성상 안정적인 배당 약 육 퍼센트. 신한지주, 케이비금융 등 금융지주사 평균 오 퍼센트 수준 배당. 롯데리츠, 신한알파리츠 등 리츠 종목 임대수익 기반으로 안정적 배당 약 육 퍼센트. 해외입니다. 코카콜라, 피앤지 육십 년 이상 배당 성장 기록. 존슨앤존슨 헬스케어 꾸준한 현금 흐름. 미국 배당 귀족지수 이티에프, 배당 성장 기업만 모은 이티에프 분산 효과. 이런 종목들을 조합하면 국내외를 합쳐 연 사에서 오 퍼센트 수준의 안정적 배당 포트폴리오를 만들 수 있습니다. 사. 배당 포트폴리오 실행 방법. 그렇다면 실제로 어떻게 시작해야 할까요? 크게 사 단계로 나눠보겠습니다. 일 단계. 목표 배당 수익 정하기. 예를 들어 매년 생활비 이백만 원을 배당으로 받고 싶다면 연 사 퍼센트 기준으로 약 오천만 원이 필요합니다.
이 단계. 국내외 비중 나누기. 국내 배당주 오십 퍼센트, 해외 배당주 또는 이티에프 오십 퍼센트 정도로 시작하면 좋습니다. 해외까지 포트폴리오를 넓히면 변동성을 줄이고 꾸준한 배당 성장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. 삼 단계. 분산 투자. 한 기업에 올인하지 말고 최소 오에서 열 개 종목 이상으로 나눠 담아야 합니다. 사 단계. 재투자 습관 들이기. 배당금을 생활비로 쓰기 전에 가능하다면 다시 배당주의 재투자에 복리 효과를 키워야 합니다. 특히 퇴직 전에는 재투자가 가장 큰 힘이 됩니다. 오. 주의해야 할 점. 배당주 투자에도 함정이 있습니다. 고배당주 함정. 배당률이 팔에서 십 퍼센트 이상으로 보이는 기업은 대체로 주가가 크게 떨어졌기 때문입니다. 이 경우 폭탄 돌리기일 가능성이 높습니다. 배당 컷 리스크. 기업의 실적이 나빠지면 언제든 배당을 줄이거나 끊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과거 배당 기록과 재무 상태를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. 세금 고려. 배당 소득에는 세금이 붙습니다. 국내는 십오 점 사 퍼센트, 해외는 국가별 원천징수 후 국내에서 추가 과세됩니다. 따라서 세후 수익률을 계산해야 합니다. 마무리하겠습니다. 오십 대가 꾸준히 돈을 버는 가장 확실한 방법 중 하나가 바로 배당주 포트폴리오입니다. 퇴직 이후에도 매년 일정한 현금 흐름이 들어오면 삶의 안정감이 완전히 달라집니다. 여러분이 지금부터 차근차근 배당주 포트폴리오를 만든다면 앞으로 십 년, 이십 년 동안 돈이 일하는 시스템을 갖추게 될 것입니다. 기억하세요. 오십 대 이후의 투자는 수익을 쫓는 게 아니라 꾸준한 현금 흐름을 만드는 것입니다. 배당주는 바로 그 길을 열어주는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에게 필요한 영상을 놓치지 않고 받아볼 수 있습니다.